아!
인성이 선다리급이야.
네?
밀키스 맛?
안 해!
달선, 선달.
운입니다.
얘들아, 오늘은 껌타워야. 응.
가.
또 또 또 응가!
나부터 출발. 난 두 번째.
난 마지막.
간다. 자, 시작해볼게. 우선 어떤 맛 껌인지 맞춰보래. 자, 맞춰보자. 자, 우선은 보라색. 보라색 하면은 포도 아니야.
맞아. 이건 누가 봐도 포도지.
어? 근데 포도 하면은 그 와우껌 중에서 와우껌 포도 있지 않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와우껌 포도 있어. 껌 먹고 싶다. 너네 근데 껌 삼켜봤어?
어? 껌을 왜 삼켜?
일단 포도만 맞았고 나이스. 아니, 난 옛날에 껌을 삼킨 적이 있거든.
어? 선달아, 넌 먹는 거 좋아하니까 껌까지 먹냐?
아니, 그냥 한번 먹어본 거야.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근데 얘들아, 이건 뭐지? 이거는 빨간 색깔에 하얀 색깔. 이거는 뭐지? 자, 가보자. 자, 저거.
아!
자, 다시, 다시, 다시. 이거 사과인가? 뭐야, 토마토인가? 아니, 사과 같기도. 이거 사과 같은데? 하얀 색깔이 그 사과 안속 색깔 아니야? 그런가 봐. 맞네. 앞에 사과만. 이제 사과만 맞았고. 나이스, 나이스. 우리 그리고 맛도 맞추면서 껌도 생각해보자. 우선 근데 이건 뭐지? 바나나인가?
어? 레몬 아니야, 레몬?
레몬 맛 껌도 있어. 처음 듣는데.
어, 그러게. 나도 레몬맛 껌 먹어본 적이 없어.
잠깐만, 이거 조심해야겠다.
아!
자, 다시, 다시, 다시 점프해주고. 이게 약간 엄청 빨라. 이거 뭐야? 바닥이 이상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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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자, 조심. 올라가지고. 그럼 이거 레몬일지 바나나일지. 뭐야? 망고인데, 망고? 망고맛 껌이 있어. 망고맛 껌? 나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망고맛 껌 먹고 싶다. 이거는 뭐지? 복숭아인가? 복숭아 껌 맛있는데. 자, 우선은
점프!
좋았어. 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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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자, 천천히. 자, 뭐야?
아!
체력 몰라. 뭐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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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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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아, 나 체력을 몰랐어. 아니, 왜 체력을 왜 안 본 거지? 잠깐, 여기 뭐야? 여기 막혔는데? 뭐야? 반대로 가야 되나? 자, 자, 여기 막혔고. 자, 그러면은, 다시 점프해주고. 자, 천천히, 천천히. 좋았어. 맵이 되게 신기하다.
아!
좋았어. 자, 점프해주고. 자, 가보자. 이거 일단 복숭아 같은데, 나는 복숭아 맞는 것 같아. 과연 이게 어떤 맛일지 궁금하구만. 복숭아 맞았다. 나이스. 오케이. 자, 달선아, 이제 너가 올라와.
자, 내가 받고. 자, 일단은 발 색깔.
갈색깔 뭐지? 갈색깔은 역시 콜라겠지?
아, 콜라가 아니라 똥 아니야?
에? 아니, 훈이야, 뭔 똥이야. 아니, 똥맛 껌이 어딨어. 아니, 진짜. 자, 우선은 이거 콜라. 콜라 아니면 또 갈색깔 뭐 있지? 아, 초콜릿 껌? 근데 초콜릿 껌 본 적 한 번도 없는데? 초콜릿 껌도 있으면 좋겠다. 자, 이제 우선 가볼게. 자, 우선은 점프해주고. 잠깐만. 일단 콜라 맞았다. 여기 콜라만 있어, 여기. 나이스. 우선은 여긴가? 여기 아니고 여기구만. 자, 조심조심. 일단은 회오리 감자 해주면서. 자, 가자. 이거는 근데 무슨 맛이지? 하늘 색깔 하면은 소다 맛인가? 얘들아, 이거 소다 맛 같지 않아?
어, 소다맛? 그러게, 소다맛일 수 있겠다. 와우껌 소다맛 있잖아.
맞아, 맞아, 맞아. 와우껌 소다 맛 내가 진짜 좋아하는데. 자, 과연 이게 소다 맛일지. 잠깐만, 소다 맛이 아니면은 하늘 색깔 또 뭐가 있지? 밀키스 맛. 밀키스 하늘 색깔이잖아. 밀키스 맛? 근데 밀키스는 껌이 있나? 밀키스 껌이 난 없는 걸로 아는데. 그런가? 자, 얼른 가보자. 과연 이게 밀키스 껌일지 아니면은 소다맛 껌일지. 자, 올라가 주자. 뭐야? 소다맛 nice nice nice. 오케이. 자, 가보자. 자, 이게 과연 메론일지. 메론 맞겠지? 뭐야? 청포도 맛인데? 청포도 맛.
어, 메론인 줄 알았는데.
잠깐만, 이거는 체리 맛인가? 조심. 일단은 이거 체리겠지? 아까 체리가 있었으니까 이건 체리일 거야. 자, 우와, 이 난이도가 이게 은근 쉽지가 않아. 올라가지고. 뭐야? 뭐야? 이번에는 좀 긴데? 야, 오, 오, 좋았어, 좋았어. 자, 회오리. 저 바닥 이상해 저거. 뭐야, 뭐야, 뭐야. 바닥 이상한데?
그러게, 선다리처럼 이상하다.
뭐? 자, 얼른 가자, 가자. 오, 조심, 조심, 조심. 체리맛 맞았다. 훈이야, 올라와.
자, 내가 왔고. 자, 우선은 핑크 색깔이랑 노란 색깔. 이건 뭐지? 맛이 두 개인가?
맛이 두 개라고? 그러면 이거 딸기 바나나 아니야?
딸기 바나나? 그럴 수 있겠다. 잠깐만, 이거 돌아가거든? 이거는 감 보면서 천천히 점프! 자, 점프해주고. 자, 좋았어. 얼른 가자, 가자. 그럼 이거 딸기 바나나인가? 자, 우선 이거 거울이니까 이거는 옆에 똑같이 보면 돼. 엄청 쉬워. 자, 이것도 그냥 회오리로 하면 되거든. 자, 자, 다시, 다시, 다시. 괜찮아? 야, 오케이, 좋았어.
자, 깔끔했고. 자, 이것도 피해주면서 과연 이게 딸기 바나나일지 정말 기대되구만. 자, 올라가자. 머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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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뭐야, 뭐야. 딸기 바나나 맞았다. 나이스. 오케이. 딸기 바나나 맞았고. 아, 잠깐만. 나 머리 너무 아픈데.
어? 내 펀치보다 아파?
아, 그건 아니고 선다리 펀치가 더 아프지. 자, 근데 이건 뭐지?
이거 뭐야?
이거 뭐죠? 아! 다시, 다시, 다시. 근데 이거 뭐야? 잠깐만, 일단 엉덩이 조심해주고. 회색깔이면 진짜 모르겠는데. 뭐야, 이게 안 가지, 이거? 머리야. 머리 아파. 머리, 내 머리, 내 머리, 안 돼. 내 머리가 아파. 조심, 조심. 야, 야, 내 머리. 아이, 뭐야, 이거. 엄청 느리잖아. 아, 내 머리 아프네. 근데 얘들아, 이거 뭐냐고.
나도 잘 모르겠어. 회색깔 껌이 있나? 아니, 회색깔 껌 자일리톨? 아니야, 자일리톨은 그거 하얀 색깔인데.
뭐지? 자, 우선은 조심해주고. 좀 난이도가 어려워진 것 같아. 봐봐, 엄청 어려워 이거. 자, 간다. 자, 자, 조심 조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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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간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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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이거 진짜 어려워. 자, 조심해야 돼. 떨어지면 안 돼. 오케이, 좋았어. 이거 바깥이거든? 바깥에 뭐가 있나봐. 뭐야? 여기 화살표가 있는데 이거 내려가야 되나? 내려가봐. 어떡하지? 이거 좀 고민됐는데.
빨리 내려가!
알겠어. 잠깐만 기다려봐. 내려간다. 자, 간다. 야! 나이스. 오케이. 뭐야. 엄청 쉽잖아. 아, 뭐야. 아니, 뭐야, 뭐야, 뭐야. 바보?
어?
아니, 나보고 바보란 거야?
뭐 맞는 말이네.
뭐? 뭐야, 이번에도 속았냐? 뭐야, 반대쪽으로 가래. 아니, 제작자님 너무하잖아요. 인성이 선다리급이야.
뭐?
자, 우선은 자, 좋았어. 여기로 왔고.
근데 이거 무슨 맛이지?
은단맛이었어. 은단맛. 잠깐만, 난이도가 갑자기 좀 올라간 것 같은데. 자, 조심해주고.
내가 왔다! 하, 내가 깨고 말겠어. 자, 우선은 점프해주고. 자, 간다. 쉽구만. 이걸 누가 못해. 하하. 안 해!
위 두 영상도 시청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